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임시 수도이자 피난의 도시였던 부산. 그리고 억척스럽게 살아온 바닷사람들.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살아가는 부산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예쁜 벽화, 알록달록한 집들. 이 부산의 감천문화마을은 한국의 마추픽추라 불리며 이 많은 여행자의 발길을 사로잡는 곳인데요. 하지만 이곳이 처음부터 사랑을 받은 건 아니었습니다.
부산은 이 국내 여행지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아, 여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되게 유명한 거예요. 이거 보면 사진 찍어야 돼. 골목을 누비는 물고기. 네, 아주 예쁜 마을로 소문난 부산 감천 문화마을에 지금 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에 일어난 이 비극적 전쟁. 피를 나눈 한민족은 서로를 향해 총을 겨눴고 수많은 사람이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간 이들이 비로소 몸을 뉘었던 곳이 바로 부산입니다. 당시 임시수도였던 부산의 인구는 두 배 이상 늘어났고 발디딜 틈조차 없을 만큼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몰려드는 이들에 비해 피난민 수용소와 사회시설은 턱없이 부족했죠.
와, 너무 예뻐요. 예? 보세요. 지금 집들이 막 알록달록 색칠도 돼 있고, 보이세요? 벽화? 야, 물고기도 있고 집들도 있고 아주 곳곳에 예쁜 벽화들이 있는데, 이곳 감천마을은요, 사진 찍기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부산의 과거를 간직한 또 다른 명소는 보수동 책방골목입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주한미군 부대에서 나오던 잡지를 팔던 것이 시초가 되어 책방 골목이 형성됐는데요. 켜켜이 쌓인 책 냄새를 지나 십오 분 남짓 걷다 보면 어느 영화의 오프닝으로 유명한 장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 사십 계단, 아, 정말 이 전쟁통에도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식들 먹여 살리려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바로 그 상징적인 장소가 바로 이 사십 계단입니다. 이제 이곳에 이제 아버님들이 나오시겠죠. 예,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쫙 계단에 앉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서 이제 저기 부산 부둣가에서 일할 노동자분들 하면서 이렇게 손을 저요 해가지고 이렇게, 예, 또 일자리를 구했던, 예, 그런 장소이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미군 부대 나오는 그 구호물자 있잖아요. 그 구호물자를 교환하기도 하고 또 이곳에서 또 잃어버린 가족들을 만나는 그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곳은 영화로 알려지기 전부터 이 부산 사람들에겐 너무나 유명한 곳이었는데요. 사십 계단은 전쟁 당시 여러 장사가 벌어졌던 번화가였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었던 그 시절, 사십 계단은 사람들의 애환이 담겨 있습니다. 사십 계단은 원래 계단의 폭이 더 넓었는데요. 천구백오십삼 년 역전 대화재가 발생하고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계단의 폭이 줄었다고 하네요. 피하려 해도 피할 수 없었던 고난의 시간. 육이오 전쟁을 겪은 우리 어르신들은 가끔은 그때 그 시절이 그리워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 저 넓은 바다만큼이나 이곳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역사가 있어 더 아름다운 곳. 올해는 저마다의 사연을 간직한 부산으로 여행을 떠나는 건 어떨까요?